삼성 라이온즈, PO 직행 준비 완료 외 상대 팀이 누구든 문제없다. 가을이 깊어지며 KBO 리그의 가을야구 열기도 절정으로 치닫고 있다. 그 중에서도 삼성 라이온즈는 2024 KBO 리그 포스트 시즌에 직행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번 포스트 시즌을 통해 삼성은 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는 과연 준플레이오프에서 어느 팀이 삼성과 맞붙게 될 것인가이다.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5위 팀으로 최초로 준플레이오프에 진출한 KT 위즈는 LG 트윈스와 한치의 양보 없는 경합을 펼치고 있다. 이미 두 팀은 1차전과 2차전을 통해 각각 1승씩 나누어 가졌고 경기는 이제 수원에서 계속된다. 하지만 이 치열한 대결을 지켜보는 삼성 라이온즈는 어느 팀과 맞붙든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삼성, 상대 팀에 대한 전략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 삼성 라이온즈의 박진만 감독은 플레이오프에서 맞붙을 팀이 LG 트윈스든 KT 위즈든 자신들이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겠다고 밝혔다. 그는 어떤 팀이 상대가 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이다라며 현재 팀의 상태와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더욱 중요한 요인임을 강조했다. 삼성은 올해 시즌 동안 KT 위즈와의 상대 전적에서 7승 1무 8패로 미묘한 열세를 기록했지만 LG 트윈스와는 8승 1무 7패로 작은 우위를 보였다. 하지만 삼성은 상대 전적에 연연하지 않고 포스트 시즌 준비에 집중하는 모습이다. 삼성 라이온즈는 박 감독의 지휘 아래 비교적 길게 주어진 준비 기간 동안 3일 훈련과 하루 휴식의 패턴을 유지하며 팀의 부족한 점들을 보완하고 있다. 또한 상무와의 연습 경기와 자체 청백전 등을 통해 선수들의 상태를 점검하고 있다. 오승환의 엔트리 합류 여부가 최대 관심사. 삼성의 플레이오프 준비 과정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베테랑 오승환의 엔트리 합류 여부다. 오승환은 이번 시즌 동안 기복이 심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지만 여전히 팀 내에서 중요한 존재로 평가받고 있다. 박진만 감독은 오승환의 경험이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그가 플레이오프에 포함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박 감독은 오승환이 훈련과 연습 게임을 통해 자신을 증명한다면 충분히 엔트리에 들어갈 수 있다며 오승환의 복귀 가능성을 시사했다. 그는 오승환의 풍부한 경험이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삼성은 오승환 외에도 여러 주요 선수들의 상태를 세심하게 점검하며 최상의 전력을 갖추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삼성, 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을 위한 절호의 기회. 삼성 라이온즈는 이번 시즌을 통해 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을 노리고 있다. 그만큼 팀 내부적으로도 기대감이 크다.
삼성의 마지막 한국 시리즈 우승은 2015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 이후 몇 차례의 부진을 겪은 삼성은 이번 시즌을 통해 명예회복을 노리고 있다. 플레이오프 직행이라는 이 점은 삼성에게 큰 힘이 될 것이며 특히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박진만 감독은 젊은 선수들이 경험이 부족한 만큼 이들이 얼마나 활약해주느냐가 승부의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라며 젊은 선수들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삼성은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선수들과 젊은 선수들이 조화를 이루며 최상의 전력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다. PO 진출에 대한 각 팀의 대비와 삼성의 전략. 삼성 라이온즈가 플레이오프를 준비하는 동안 준 플레이오프에서 맞붙게 될 팀들은 각각 LG 트윈스와 KT 위즈로 두 팀 모두 각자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 KT 위즈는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승리하며 포스트시즌 진출의 기쁨을 누렸다. 하지만 시즌 내내 삼성과는 팽팽한 승부를 펼쳐왔던 만큼 쉽지 않은 상대가 될 것이다. 반면 LG 트윈스는 시즌 중 삼성과의 경기에서 미세한 열세를 기록했지만 여전히 강력한 전력을 보유한 팀이다. LG는 정규 시즌 동안 꾸준한 성적을 기록하며 상위권을 유지했으며 특히 투수진에서의 강점이 두드러졌다. 이들의 강력한 선발 투수들이 삼성에게 얼마나 위협적인 존재가 될지는 아직 미지수다. 그러나 삼성은 이런 상대 팀들의 강점보다는 자신들의 준비에 더 집중하고 있다. 삼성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강력한 타격과 안정적인 투수진을 바탕으로 경기에 임할 예정이다. 특히 후반기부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인 삼성의 불펜진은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이다. 삼성의 강점, 불펜과 타선의 조화. 삼성 라이온즈는 이번 시즌 동안 불펜진과 타선에서 꾸준한 성과를 보여주었다. 특히 후반기부터 불펜진이 안정감을 찾으며 팀의 승리를 이끌어왔다. 이번 플레이오프에서도 삼성의 불펜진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삼성의 타선 역시 강력하다. 특히 중심 타선의 선수들은 이번 시즌 동안 꾸준한 타격감을 유지해왔으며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박진만 감독은 이러한 타선의 힘을 믿고 있으며 포스트 시즌에서도 이들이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삼성의 선수들 중에는 베테랑과 신예들이 고루 포진해 있어 팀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선수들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주목된다. 팬들의 기대감과 삼성을 향한 응원. 삼성 라이온즈가 오랜만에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면서 팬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삼성은 지난 몇 년 동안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을 기록하며 팬들에게 아쉬움을 안겼지만 이번 시즌은 다르다. 팬들은 삼성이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기대하며 열광적인 응원을 보내고 있다. 삼성 팬들은 특히 이번 시즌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지켜보며 큰 희망을 품고 있다. 젊은 선수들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베테랑들이 그들을 도와주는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고 있다. 박진만 감독은 팬들의 응원이 팀에게 큰 힘이 된다고 밝혔다. 그는 팬들이 보내주시는 응원이 우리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된다. 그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팬들을 향한 감사를 전했다. PO를 향한 삼성의 마지막 준비. 삼성 라이온즈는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어떤 팀과 맞붙게 될지에 관계없이 자신들의 준비에만 집중하고 있다. 팀 내부적으로는 젊은 선수들의 활약과 베테랑들의 경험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며 특히 오승환의 복귀 여부가 큰 변수가 될 것이다. 삼성은 최상의 전력을 갖추기 위해 마지막까지 세심한 준비를 이어가고 있으며 팬들의 응원 속에서 한국 시리즈 진출을 향한 도전을 시작하고 있다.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삼성이 보여줄 경기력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그들의 성공적인 플레이오프 여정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